안녕하세요. 즐거운 일요일 아침 마곡사 총각입니다. 동행복권 천백오십 회 결과 확인해 보려고요. 많이 샀는데 이번 주엔 오천 원 몇 개 됐을까요? 어, 많이 맞은 것 같은데 또 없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헐, 느낌이 좋았는데 구 번이다. 구 번. 이거 이따 오천 원? 오, 다 꽝인 것 같네요 이번 주. 죄송하네요. 오천 원 됐다. 하나 성공. 꽝. 하나 됐나 보네. 오, 너무한데. 야호, 두 개. 야호, 두 개. 짠. 어우, 눈이 많이 왔네요. 폭설이 와가지고 어우, 되게 춥네요. 두 장 끝인가? 헐. <laughs> 헐. 헐이네요. 헐. 두 장 됐네요. 두 장. 열세 장 중에 두 장 됐으면 어휴. <laughs> 웃어야 됩니까? 웃어야지 뭐. 다시 도전하겠습니다. <laughs> 두 장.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. 저건 다 꽝이네요. 어이, 한 번 더 확인해 봐야겠네요. 구독, 좋아요, 기부 좀 해주고 가세요. 어휴, 열한 장 꽝 됐네요. <laughs> 헐. 낮잠이나 자야겠네요.